내가 매일 기쁘게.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죠? 오늘은 2022년 10월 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가 매일 기쁘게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295장 큰 죄에 빠진 나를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저희 눈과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에 놀라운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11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의 시대 때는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 전쟁을 하지 않다가 봄이 되면 전쟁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쟁이 나면 관습적으로 왕들이 군대를 이끌고 나가 싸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암몬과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왕궁에 머물러 있습니다. 요압에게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맡겨 전쟁에 출전시켰습니다. 그들은 암몬 자손을 쳐서 멸하고 암몬의 수도 랍바를 포위하였습니다. 그날 저녁 때에 다윗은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았는데 심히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았고 또 사람을 보내서 그 여인을 데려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동침하여 결국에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은폐하려는 마음에 전쟁에서 싸우고 있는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냈습니다. 전쟁 소식을 듣고 싶어하는 것처럼 속여 우리아를 불러내 만난 것입니다. 그런 후에 집에 가서 편히 쉬라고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로 생긴 아이를 우리아의 아이로 위장하기 위해서 이 일을 벌인 것입니다. 하지만 충신이었던 우리아는 이런 다윗의 호의를 거절합니다. 전쟁 중이기에 집에서 편히 쉬라는 다윗의 호의를 거절하고 부하들과 더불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다시 우리아를 불러 잔치를 벌이고 술에 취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때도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않고 부하들과 함께 잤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 수많은 유혹 가운데 늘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하며 자신이 있어야 할 곳에 바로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함을 깨달아 알아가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안타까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연약함을 아시며 죄 가운데 거할 때 누구보다 안타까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간음죄를 짓고 그 후에 그것을 어떻게 숨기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를 짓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며 그러기에 먼저 우리에게 율법을 주셔서 죄 가운데 거하지 못하도록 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칭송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자신에게 생긴 권력으로 생긴 게으름 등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얼마나 죄의 유혹에 대해 연약한 존재이며 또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또 다른 죄를 짓는 어리석은 짓을 하는 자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의 모습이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기에 우리가 죄에 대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지 않길 원하시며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에게 이러한 계명을 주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성적인 유혹 앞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혹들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서 있을 수 없을 만큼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힘만 의지하고 살다가는 실수할 수 있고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유혹 가운데 넘어지기에 우리는 그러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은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내어드리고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는 게 아무리 바쁘고 힘들지라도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유혹 가운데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묵상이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자신에게 맡겨진 자리를 신실하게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죄를 짓기 시작하는 그 시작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처음 다윗의 죄가 시작될 때 다윗의 상황은 너무나 평안했습니다. 암몬과의 전쟁이 일어났지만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그의 부하들만 내보냈습니다. 그만큼 다윗은 지금 그 나라의 권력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의 왕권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전까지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서 흐트러진 모습을 보인 일이 없었습니다. 모든 전쟁 가운데 믿음으로 나가 승리하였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참고 견디었으며 언제나 먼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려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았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 당시에 전쟁이 일어나면 왕이 직접 최전선에서 군사들을 이끌고 헌신적으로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전쟁터에 있지 않고 왕궁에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는 그 이유를 정확히 밝히고 있진 않지만 본문 내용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다윗은 교만함과 안일함, 게으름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으면 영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은 자기에게 주어진 영적 의무를 게을리할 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위기는 힘들고 어려울 때보다 그 어려움을 모두 벗고 평안할 때 찾아옵니다. 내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었을 때, 내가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시련과 고난의 시기가 지나고 평안할 때 더욱 감사하지 못하고 교만함으로 게으름 가운데 있을 때 위기는 찾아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런 가운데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을 때 더 큰 유혹과 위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제대로 있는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제대로 있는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 있진 않은지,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너무 멀리 벗어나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지, 신앙생활로부터 너무 멀리 떠나 있는 건 아닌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평안하다는 이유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제대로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모든 유혹과 위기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아시고 도우시는 주님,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정말 너무 연약하여 한순간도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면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자리 가운데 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있게 하시고 우리의 교만함으로 우리의 게으름으로 그 자리를 떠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자리 가운데 늘 깨어 있어서 모든 유혹과 교만함과 게으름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늘 주님과 함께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통해 승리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자리를 온전히 지키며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모든 유혹들 가운데 주님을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둘째는 우리 영락교회 모든 성도와 교회 공동체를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몸이 아프신 모든 분들, 가족의 이런저런 문제로 마음이 아프신 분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또 복음이 전해져야 할 선교지와 그 가운데 애쓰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뿐만 아니라 가족과 부모 형제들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5분 이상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